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예, 예수님이 인도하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인간을 정의하는 말 가운데 호모 사피엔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죠? 호모 사피엔스. 슬기로운 인간이란 뜻이죠. 또 요한 호이징하가 어, 표현한 말 가운데 호모 루덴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호모 루덴스는 무슨 뜻입니까? 놀이하는 인간. 놀이하는 인간. 여러분, 호모 나렌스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호모 나렌스. 호모 나렌스는 무슨 말일까요? 호모 나렌스는 어, 이야기하는 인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끝없이 이야기하고 싶고 듣고 싶고 또 이야기를 통해서 세상과 사회를 이해하고 소통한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에 보면 유럽 삼 대 허무 관광지, 속칭 삼뻥, 세 가지 뻥이라는 거죠. 삼뻥이라는 소개글이 있습니다. 벨기에 브뤼셀의 오줌싸개 동상, 덴마크 코펜하겐의 인어공주 동상, 독일 라인강의 로렐라이 언덕이 그것입니다. 근데 여기 가보면 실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멋진 풍경을 생각하고 갔는데 두류산 공원보다도 나을 게 없는 보잘것없는 동상이고 언덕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왜 이곳이 유명할까요? 왜 이곳이 유명할까요? 남다른 스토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끄는 독특한 이야기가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작가이며 여러분 감리교 독실한 신자예요. 누굴까요? 조앤 롤링. 이 벼락부자가 됐잖아요. 이게 조앤 롤링이 쓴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 아시죠? 이 해리포터는 지금까지 육십칠 개 언어로 번역이 되었고 사억 오천만 부가 팔렸고 수익이 삼백팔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별로 뭐 놀라시지 않네요.
근데 이 해리포터라는 작품이 뭐냐 하면 주제가 여러 가지 기기묘묘한 인물들이 그 등장하고 있죠. 있지만 그 전체의 줄거리 핵심은 뭔가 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 사람이 동칠한 감리교 신자로서 성경의 영감을 받은 겁니다. 성경의 그 감동적인 스토리에 영감을 받고 어릴 때부터 부모님들이 계속해서 동화, 유명한 동화를 읽어줬다 그럽니다. 그래서 유명한 작가가 된 거예요. 벼락부자가 되었습니다. 마케팅 전문가이자 작가인 수잔 기넬 리우스는 자신의 저서 스토리노믹스, 스토리노믹스, 상상력이 만드는 거대한 부의 세상이라는 책에서 해리포터의 경제 유발 효과를 분석하면서 스토리노믹스라고 하는 신조어를 만들어냈습니다. 스토리노믹스가 뭘까요? Economics, 경제학의 nomics 뒤에 따고 앞에 이야기를, 스토리라는 이야기를 따서 스토리노믹스로 만든 것입니다. 스토리노믹스는 이야기 경제, 이야기를 통한 가치 창출로 해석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야기거리가 있는 기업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기업뿐만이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자신만의 독특한 이야기가 있는 사람이 결국 잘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사를 위해서 인터뷰할 때도 자신의 향기로운 스토리가 있는 사람들에게 면접관이, 면접관 눈길이 갈까요? 가지 않을까요? 가겠죠. 여러분, 스토리텔링 또 이야기거리가 있습니까? 있다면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시길 바랍니다. 없습니까? 그렇다면 무궁무진한 감동과 반전이 있는, 모든 대목이 드라마처럼 꾸며질 수 있는 감동적인 스토리가 넘치는 성경을 펼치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읽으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믿음의 큰 바위 얼굴인 예수님의 모습을 가장 닮아있는 자화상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들의 특징들 가운데 중요한 한 가지는 그들의 삶은 스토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독특한 스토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삭도 그랬습니다. 이삭은 출생부터 축복을 받은 인물이었고 그의 인생을 통해서 언약의 축복이 흐를 정도로 독특한 그만의 이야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소천할 때에 그에게 주어졌던 축복이 이삭에게로 승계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삭은 언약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태어난 언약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살고 있던 곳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모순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게 허락된 땅은 언약과 축복의 땅이었기 때문에 흉년이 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야죠. 풍년이 들어야 되죠. 그런데 이 언약의 땅에 흉년이 임했다고 하는 것은 이상한 말씀처럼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는 축복 속에서도 역경이 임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스토리가 있는 사람의 공통된 특징은 축복 속에 큰 아픔을 겪고 그것을 극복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행하려는 이삭에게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삭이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애굽으로 가는 것을 포기했다는 것입니다. 자, 흉년이 들었는데 모든 백성이 곡식이 풍부한 비, 비 애굽으로 기근을 피해서 갔다고 되어 있으면 이건 서술이요, 상황 설명이지 스토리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스토리 안에는 상식을 뛰어넘는 반전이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은 흉년이 들었지만 애굽은 비교적 비옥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애굽으로 가려 했는데 하나님이 이를 막으셨고 또 이삭은 즉시로 하나님께 순종했다는 사실입니다. 삼 절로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땅에 거류하면, 이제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말씀대로 이삭이 되었을까요? 잘 되었을 것 같습니까? 본문 뒤에 나오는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땅에 주저앉아서 농사했어요. 그의 몇 배를 얻었어요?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몇 배를 주셨습니까? 백 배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심으로 그가 창대하고 왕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상식을 뛰어넘는 놀라운 스토리가 전개되고 있음을 우리는 눈여겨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이삭이 복받고 잘 살았단다, 끝! 하고 끝났다면 감동적인 스토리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이삭이 또 부유해졌습니다. 이삭이 이제 부유해졌죠? 백 배나 소출을 얻었으니까. 부유해지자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삭은 주위 사람들로부터 질투의 대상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가장 중요한 재산이었던 우물을 빼앗기게 됩니다. 본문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어려움이 또 다른 겁니다. 이삭은 주위 사람들로부터 질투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어떻게 했습니까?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화평을 택하고 지는 쪽을 선택을 합니다. 그는 많은 하인들과 많은 물자가 있었기 때문에 능히 적들과 싸워서 이길 수도 있는 형편이었지만 그렇게 싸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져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질 때가 있습니다. 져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우리의 승리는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지, 최종 목적지는 천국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천국의 시민답게 그 모습을 보여주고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의 믿음의 축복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그것만으로 살 수 없었고 그 나름대로의 독특한 믿음의 스토리를 엮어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믿음을 세우고 그 믿음을 그의 자손들에게도 계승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믿음으로 후손을 축복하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나간 것입니다. 본문 뒤에 나오는 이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물 때문에 이삭과 블레셋 사람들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얼마 지난 후에 그 지역의 왕들이 이삭을 찾아와서 협정을 제안합니다. 협정을 제안해요. 이거 좀 화해하자, 잘 지내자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이십팔 절에 보시면 그들이 이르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그 다음에 보면 우리가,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그 계약의 내용은 그 뒤에 나옵니다. 뭐죠? 서로 해치지 말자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이삭과 함께 하심을 블레셋 사람들이 분명히 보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하반절에서도 반복되어 나옵니다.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리라. 여러분, 이것보다 더 위대한 선포가 있겠습니까? 인생 최고의 스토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스토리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혹 제가 죽고 나서 제 묘비명에 양순주 목사는 평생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이다, 그런 묘비명이 붙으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보는 사람들이 어떤 감동을 느끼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화를 당하던 사람이 다시금 복을 받고 죽어가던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물 때문에 많은 고생을 했지만 블레셋과 다투지 않고 참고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믿고 나아갔더니 적군이었던 블레셋이 감화를 받고 이삭을 하나님이 축복하는 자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왕의 명령을 따라서 풀무불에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불에 타 죽었다. 이것은 사건 보도나 실화가 될지 모르지만 감동적인 스토리는 되지 못하겠죠. 그러나 감동적인 스토리가 되려면 어떻게 되어야 하겠습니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이 왕의 명령으로 풀무불에 들어갔지만 그곳에는 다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풀무불의 현장에서 함께 동행하고 있었다. 이것을 본 왕은 그들의 머리털 하나라도 손상시킬 수가 없었다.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감동적인 스토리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감동적인 스토리로 엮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유심히 보십시오. 성경보다 더 위대한 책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자주 읽어야 될 이유가 이 말씀을 통해서 감화 감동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비록 개개인으로 보면 연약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바꾸어 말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니 세상이, 아니 세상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그를 지키고 있던 백부장이 뭐라고 양심 어린 고백을 했습니까? 이 사람은, 이분은 친히 진실로 하나님의 사람이었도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 의연하신 주님을 보고 그분이 하신 놀라운 말씀들을 들으며 온 하늘과 땅이 진동하는 것을 보니 더 이상 하나님이 예수와 함께 하심을 백부장이 외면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마지막에 그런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궁극적인 승리와 우리가 모방해야 하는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이 세상의 자랑거리가 아니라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의 자랑거리가 되고 본보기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영신교회에 가면 무언가 감동적인 스토리가 있는 것 같다. 영신교회 교우들은 무언가 독특한 사람들이 스토리가 독특한 스토리가 있는 사람들인 것 같다. 영신교우들은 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느낌이 든다. 이런 생각이 든다면 영신교회는 잘 될 것이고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삭의 이 감동적인 스토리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하나님의 흔적이 녹아들고 하나님과 동행한 체험이 드러나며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 최고의 스토리가 전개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이삭처럼 하나님이 함께하는 스토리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독특한 스토리로 엮어 마침내 여호와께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을 펼쳐가게 하시옵소서. 가장 위대한 스토리로 우리 삶의 귀감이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